수원의 경우는 확실히 이십삼 년 회생법원 생긴 이후로 개시율과 인가율 모두 순위가 상승했는데요. 실무에서 사건을 처리해보면 회생법원 생긴 이후로 확실히 사건 진행이 좋아졌다는 걸 느낍니다. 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부산과 함께 이제 수원에 새롭게 회생법원이 생긴 이후로 벌써 이 년이 넘게 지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원회생법원 개원 이후에 수원에서 진행하는 개인회생 사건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특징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수원회생법원은 수원뿐만 아니라 경기 남부지역 그리고 동부지역까지 관할하고 있으니까 이 지역에서 회생을 진행하고 있거나 또는 진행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영상 잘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원회생법원이 관할하는 지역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수원시, 오산시, 용인, 화성, 성남, 하남, 광주, 이천, 여주, 평택, 안성, 안산, 광명, 시흥, 안양, 과천, 의왕, 군포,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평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약 팔백팔십만 명이 넘는 국민들의 회생사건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십사 년 수원회생법원에서 처리한 개인회생 사건 수가 이만 건이 넘는데 이거는 서울회생법원 다음으로 많은 수치입니다. 관할하는 인구수로 보나 처리한 사건 수로 보나 수원회생법원은 우리나라에서 서울 다음으로 큰 회생 전문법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수원회생법원의 개인회생 개시율과 최종 인가율을 살펴보면요. 이십이 년도에는 개시율이 팔십이 점 칠 퍼센트로 전국 십일 위였다가 이십삼 년도에는 팔십팔 점 일 퍼센트로 육 위, 이십사 년에는 팔십칠 점 사 퍼센트로 전국 사 위, 이렇게 점점 순위가 상승했습니다. 최종 인가율의 경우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십일 점 사 퍼센트로 전국 십삼 위였는데 이십삼 년에는 칠십삼 점 이 퍼센트로 십 위, 이십사 년에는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전국 칠 위, 해마다 이렇게 조금씩 순위가 올랐어요. 수원의 경우는 확실히 이십삼 년 회생법원 생긴 이후로 개시율과 인가율 모두 순위가 상승했는데요. 실무에서 사건을 처리해보면 회생법원 생긴 이후로 확실히 사건 진행이 좋아졌다는 걸 느낍니다. 수원이 전국에서 서울과 가장 유사하게 회생사건을 처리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법무법인 서울사무소의 경우 서울회생법원 사건 다음으로 많이 처리하는 사건이 바로 수원회생법원 사건인데요. 저희 법무법인에서 실제로 처리한 사건들을 토대로 수원회생 사건 특징들을 말씀을 드리면요. 최근 이, 삼 년간 금지명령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나왔습니다. 이전에 회생 신청을 했다가 다시 신청하는 소위 말하는 재신청건의 경우는 보통 금지명령이 잘 안 나오는데 수원에서는 이 재신청 사건인데도 금지명령을 받기도 했어요. 금지명령도 보통 신청서 내고 늦어도 일주일 내로 나오고 있고요. 추가 생계비 같은 경우도 실제로 최저 생계비보다 더 많이 지출한 주거비나 교육비, 의료비가 있는 경우에는 증빙 서류만 제출하면 거의 다 받아주십니다. 청산가치 관련해서 주로 문제되는 주식이나 코인 투자 손실금 같은 경우는요. 수원도 서울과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청산가치에서 빼줘요. 그러니까 주식 코인으로 빚이 생겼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변제금을 올리라고 하거나 변제 기간을 늘리라고 하진 않는다는 거죠. 대신 서울과 마찬가지로 주식 코인 잔고 증명서 또는 뭐 거래 내역서 같은 건 제출해야 됩니다.
배우자 재산 관련해서는요, 수원도 서울과 마찬가지로 배우자 재산을 곧바로 채무자 재산으로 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원도 명의신탁같이 뭐 명의만 배우자로 돼 있고 실제로는 채무자 재산이다, 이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배우자 재산은 채무자 걸로 안 본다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수원회생 실무는 꼭 이 기준대로만 움직이진 않아요. 서울은 확실히 이 부분을 잘 지켜주는데 수원은 일단은 배우자 재산이 있으면 관련 자료를 내라고 한 다음에 재산의 이분의 일을 채무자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보정이 종종 나옵니다. 그러면 무조건 배우자 재산의 반을 내 재산으로 봐서 변제금을 올려야 되느냐? 꼭 그렇진 않습니다. 설사 이런 보정이 나오더라도 배우자 재산이 실제로 배우자가 번 돈으로 만든 거라든지 또 아니면 상속이나 증여로 받은 거라든지 해서 채무자의 기여도가 없거나 또 적으면 거기에 따라서 내 재산에 반영하는 비율을 조절해 달라고 이렇게 방어할 수가 있어요. 수원의 경우는 실무준칙 자체가 서울과 거의 같기 때문에 이걸 근거로 배우자 재산 청산가치 방어가 다른 법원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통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 명의로 된 재산이 있는 분들은 이 부분 방어를 꼼꼼히 하면 최대한 변제금을 줄일 수가 있어요. 변제기간 단축 관련해서는요, 수원회생법원도 서울과 마찬가지로 실무준칙에 동일한 규정이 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중증장애인 또는 삼십 세 미만의 청년, 두 명 이상의 미성년 자녀가 있는 분, 한부모 가정의 부모님, 전세사기 피해자 같은 경우는 변제기간을 이 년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년으로 줄인다고 해서 삼 년 동안 낼 변제금을 이 년에 압축해서 내는 게 아니라 매달 내는 변제금은 동일한데 그 변제기간만 삼 년에서 이 년으로 줄어드는 거라서 결국은 내가 내는 총 변제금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원에서 회생하시는 분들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꼭 변제기간 단축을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내가 적극적으로 요청하지 않으면 법원에서 알아서 다 해주진 않아요. 실제로 저희 사무실에서는 수원회생법원에 신청을 할 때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최대한 변제기간을 줄이는 걸로 변제계획안을 짜서 변제기간 단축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원회생법원 개인회생 실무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수원은 서울 다음으로 많은 사건들을 처리하는 법원이고 실무도 서울과 가장 유사한 법원입니다. 서울이 데이터상으로는 가장 좋긴 하지만 집이나 직장이 서울이 아니어서 서울에 신청하지 못하는 분들 중에서 수원에 관할인 분들은 수원도 서울과 거의 버금가는 곳이니 큰 걱정하지 않아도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